네, 시작하겠습니다. 남양주병 김용민입니다. 이 사건이 검찰이 권한을 남용해서 민생을 파탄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매우 중요한 사건이고, 그리고 공직자 한 명의 개인적인 용기와 희생으로 그것을 다시 되돌리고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매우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자, 이 사건에서 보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주임 검사에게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을 엄희준 검사가 지시한 의혹, 그리고 고의적으로 근로감독관이 확보한 압수수색 결과를 누락시킨 의혹, 마지막으로 문지석 부장검사에 대해서 지속적인 반대 의견을 제시하니까 전결권을 박탈시키고 감찰을 받게 한 의혹, 이 세 가지가 핵심 의혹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엄희준 검사 지난번 우리 그 청문회나 감사에서도 쿠팡 무혐의 지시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주임검사에게 지시하지 않고 주임검사 의견을 들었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거짓이며 위증죄로 처벌받겠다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럼요.
네, 여전히 신가현 주임검사에게 무혐의 지시하거나 가이드라인 준 거 없습니까?
말씀드릴까요?
짧게 말씀해 보십시오. 예 아니오만.
예. 아니, 그 과정을 설명을 일단 아니옵니다.
예 아니오만 답변하십시오. 예, 좋습니다.
그런 사실 없고요. 그거 조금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증인. 증인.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잠깐만요. 대질신문 받아본 적 없죠?
대질신문 받아본 적 없습니다.
오늘 처음이겠네요.
예.
예, 짧게 말씀해 보십시오.
요즘 뭐가 어려우냐 하니까 한 세네 개 사건을 이야기해서 그 세네 개 사건이 왜 어려우냐 했더니 장기 미제인데 증거관계가 검토하기 어렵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증거관계가 어떠냐 하니까 A, B, C 사건은 증거관계가 이렇습니다.
됐습니다.
라고 답변을 하고 쿠팡은 기소하기 어렵습니다.
자, 증인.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제가 주임검사 의견이 그렇다면 신속히 처리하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증인. 네. 제가 그 얘기를 알고 있어서 지금 질문을 하려고 하니까 협조하세요. 자, 뭐 한번 일단 PPT 볼까요? 지금 말씀하신 사건이 몇 가지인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주임검사인 신가현 검사가 증인한테 얘기 듣고 와서 지금 문지석 부장한테 보고하는 내용입니다. 메신저로 보고를 했어요. 이렇게. 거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쿠팡 무혐의. 쿠팡 무혐의라고 명확하게 돼 있어요. 주임검사는 증인이 쿠팡 무혐의 하라라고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지금 보고하는 거예요. 이거는 무혐의죠. 자, 보세요. 자, 아니요.
답변 드릴까요?
답변을 묻는 게 아니에요. 지금 질타하는 겁니다. 증인이 지금 신가현 검사는 사건 맡은 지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된 검사였는데 요거 청장실로 불러가지고 어려운 거 있냐 물어보면서 이렇게 무혐의라고 가이드라인 줘버린 것은 무혐의 하라는 지시인 거죠. 이거 인사평정하는 증인의 얘기를 어떻게 거절합니까? 일단 들어가십시오. 아니, 문지석 검사 얘기 들을 거예요.
아니 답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증인, 제가 질타한 거라고 했죠. 질문이 아니니까 들어가십시오.
아니 근데 꼭
위원장님 시간 좀 멈춰 주십시오. 그리고 증인의 저 태도에 대해서는 질타해 주십시오. 지금 아, 나중에 질문하십시오. 저는 문지석 검사에게 지금 질문할 시간이니까 들어가세요. 네. 자, 증인, 방금 엄희준 증인의 얘기를 들었죠?
예, 그렇습니다.
예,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이 사건은 뭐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제가 판단하기로는 뭐 저는 엄희준 청장이 저번에 위증 혐의에 걸렸다고 생각이 들고 그 혐의를 모면하기 위해서 속된 말로 말장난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그 언론에 나오는 대응이 먼저 신가영 검사가 무혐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 본인은 그러니까 무혐의 수사 가이드라인이 아니라 먼저 신가영 검사가 무혐의 의견을 제시를 했고 본인은 의견 제시만 했다. 서로 의견 교환만 했다. 이런 식으로 모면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이렇게 된 마당에 이 검찰의 민낯을 보여드릴 수 있는 사건 처리 과정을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참 창피한데요. 저기 한번 메신저를 좀 봐주시겠습니까?
아, 잠깐만요.
지금 예,
증인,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다시 질문 드릴 거니까 그 과정을 조금만 더 살펴보고 말씀해 주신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 엄희준 검사가, 아니, 일단 증인은 지금 신가영 검사가 쿠팡 무혐의라고 저렇게 보고했을 때, 아, 이거는 청장이 쿠팡 무혐의 하라고 지시했구나라고 이해한 것이죠?
아니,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출력해서 어느 부장, 어느 차장이 이걸 출력해서 저 업무 일지에 껴서 요 사건 결재 올라오면은 저도 참고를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한테도 가이드라인이 되는 것이고 상당히 부적절하다고 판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엄희준 검사는 이 쿠팡 사건을 언제 알게 됐고, 알게 되고 나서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잠깐 말씀해 주십시오.
원래 정재인 검사가 주임 검사였고 신가영 검사는 2월 3일자로 정기 인사에 따라서 요 사건을 맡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이 상당히 뭐 6건, 7건 이렇게 상당히 두꺼운 기록인데 장기 미제가 많았기 때문에 요날 2월 21일인데요. 이날 가기 전에 명예훼손 재기수사 명령 사건 하나, 그리고 저기 나오는 공직자, 지금 제가 안 보이는 공직자 이해충돌법 위반 구약식 청장 결재까지 가는 이 두 사건을 먼저 처리한 상태였습니다. 예.
네. 자, 그때, 아니, 이게 그 MBC에서 노동청 압수수색 영장 집행 보도가 나오니까 청장실에서 엄희준 청장이 지금 증인에게 화내고 막 했었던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 얘기를 잠깐 해주십시오.
예. 최초 특사경의 압수수색 영장은 작년 9월 13일 날 정재인 검사한테 신청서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주임 검사는 필요성을 판단해서 서명하고 청구를 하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부장 정결로 고무인이 찍어왔고, 저는 이걸 딱 보고서 아, 이거 차장이 무혐의 명백한 사안이라고 했지만은 그 필요 사유를 읽어보니까 그렇다면 쿠팡 말이 맞는지 이게 근로 이 퇴직 기소할 수 있는 사안인지 요 취업규칙 관련 서류만 확보를 하면은 쉽게 진실을 파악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결재를 했습니다. 9월 13일이고 그게 집행이 된 게 9월 26일입니다. 그때까지는 이 사건이 언론 보도도 되지 않았던 것이고요. 작년 10월 10일 날 고용노동부 국감을 앞두고 10월 8일부터 10월 9일은 한글날이었고 10월 8일부터 보도가 나오기 시작했고 저희는 그 보도를 지켜보고 있었는데 10월 11일 날 이제 뒤늦게 압수수색을 했다, 집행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그날 9시 반 회의 때 저를 질책한 것이죠. 그때 청장은
정결권도 박탈시킨 거죠.
예, 그렇습니다. 전체 회의를 하고 차장으로부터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이거는 전국청에서 다 무혐의하는 사건입니다. 저는 결재한 사실 없습니다. 라고 하니까 저한테 청장은 3부장 도대체 혐의 유무 제대로 검토하고 청구한 것이냐, 이렇게 발부까지 된 사안을 이렇게 저한테 민망을 그런 모욕을 줬고, 바로 그날 오후에 차장이 공공수사 전결권 박탈한다는 내용으로 통보를 했고, 전화로 해가지고 통보를 했는데 제가 그 전결권이라는 게 1부터 10까지 되게 다양한데 어디 선에서 제 전결권이 박탈됐는지 모르는 상황이었고, 공식적으로는 10월 14일 날 전국청에 유포가 됐던 그 공공수사 전결권 상향하겠다, 박탈한다는 그런 취지의 문서는 10월 14일 날, 즉 이 사건 압수수색 영장을 제 전결로 처리한 문제 때문에 공공수사 전결권이 박탈됐습니다. 공공수사, 공안 사건 전결권이 다 박탈됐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네.
양심적이잖아. 자, 엄희준 증인, 이 사건이 불거진 이후에 신가영 검사랑 따로 연락한 적 있어요, 없어요?
언제 말씀하세요? 언론에 난 이후 최초 언론 보도 이후 말씀이에요.
아니요. 이 사건이 지금 최근에 이렇게 불거진 이후에 신가영 검사랑 연락한 적 있어요, 없어요?
언론 보도 대응으로 한 2번 정도 통화했습니다.
예, 통화에서 무슨 얘기했어요?
이거 오보 아니냐, 오보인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제가 아닙니다.
또 가이드라인 줬어요? 네, 됐습니다. 들어가십시오. 보셨죠? 들으셨죠? 이게 검찰의 민낯입니다. 자, 문지석 검사.
예.
지금 또 엄희준 검사와 신가영 검사가 통화하면서 이게 또 말 맞추고 있는 건 아닐까 싶은데 거기에 대한 의구심이 드는데 그거 조금 이따 한번 얘기해 보시고 그 전에 자, 그 쿠팡 사건 관련해서 대검 보고서를 작성하잖아요.
예.
그 전후로 신가영 검사로부터 엄희준 검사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무혐의 하라고 지시했다라는 이런 구체적인 얘기를 좀 들은 거 있어요? 아까 저 메신저 말고 구체적으로 얘기 더 들은 게 있는지, 혹은 이런 것도 있었잖아요.
예.
그 압수수색 결과 집어넣냐 안 넣느냐 가지고도 저기 신가영 검사, 주임 검사랑 얘기가 많이 됐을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예. 예. 예, 이 자리에 계신 검찰 간부님들도 계시고 의원님들 중에서도 검찰 출신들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대검 보고용 보고서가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잠깐만요.
예, 예.
그 전에 고위공직자 이해충돌법 위반 사건 구약식, 이거 구약식 했죠?
예, 그렇습니다.
김포 한방병원 무혐의 했죠?
맞습니다.
대우조선해양 대표이사 보고 부분 검토하는 걸로 정리했죠?
정리했고 제가 있을 때까지는 최종 처리는 못했고 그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그럼 다 이대로 됐네요. 쿠팡 무혐의도 무혐의 했잖아요, 지금 처음에.
맞습니다.
지시한 거네요, 이게. 종합적으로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어떤 것부터 말씀?
아까 질문 드린 것부터 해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먼저
압수수색 결과 보고를 누락시킨 것과 관련해서.
예. 지금 검찰 간부님들도 많이 계시고 그 국회의원들 중에서도 검찰 출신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대검 보고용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먼저 주임 검사가 의견을 가져가지고 보고서 초안을 작성을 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부장이 먼저 뭐 의견을 제시를 하고 뭐 이렇게 보완을 하고 다음에 그 차장이 검토를 하고 통과되면은 검사장이 있는 경우에는 검사장, 그리고 지청, 저희 같이 지청장인 경우에는 지청장까지 이제 의견을 일치를 해서 보고서가 완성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저희보다 상급청인 인천지검장에도 보고를 하고 그게 또 통과가 되면은 대검 공안부면 공안부, 형사부면 형사부 그쪽으로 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말씀드렸듯이 10월 14일에 제가 공공수사 전결권이 박탈이 되었고 거기에 어느 독소 조항이 있냐면은 대검 보고용 보고서가 완성이 되면은 부장을 거쳐서 차장이 오는 게 아니라 부장과 차장을 동시에 쪽지를 보내라고 하는 겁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그렇게 되면은 애초부터 제 의견이 반영이 안 되는 것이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은 저는 만약에 그 보고서에 이견이 있거나 어떤 의견을 제출하면은 주임 검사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차장 검사한테 얘기를 하는 것이고, 차장 검사가 그거는 뭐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대검에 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 1차 보고서, 1차 대검 보고서, 2차 대검 보고서에는 사전에 제 의견이 반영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주임 검사는 그런 가이드라인을 받은 상태에서 의중을, 청장과 차장의 의중을 당연히 읽죠. 그걸 모르는 평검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다음에 보고서가 발송이 됐고, 그래서 저는 신가영 검사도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 하니까 그래도 걱정되는 마음에 보고된 다음에 아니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자, 위원님들, 김용민 의원님이.